안녕하세요. GS25 편의점 알바 시작하기. 오늘은 어, 댓글로 현금과 신용카드가 이렇게 혼용이 되느냐, 이제 부분 부분 결제해서 가능하느냐 해가지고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어, 저는 그렇게 결제해 본 적이 없는데 한번 해보니까 뭐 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공유하자고 어, 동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뭐 시간도 많이 남고요. 자, 우선 제가 어, 이백 원짜리 추파춥스를 하나 결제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아래와 같이 이제 화면과 같이 이제 이백 원이 이렇게 뜨고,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일단 예를 들어서 손님이 동전이 백 원 있고 나머지는 신용카드로 결제하겠다 하면 여기서 일단 백 원을 쳐줍니다. 이렇게 하면 백 원이 들어갔죠. 백 원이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죠. 여기서 현금 버튼을 눌러줘요. 자, 그러면 화면이 받을 돈 백 원 이렇게 떠요. 받을 돈 백 원. 이 상태에서 통합 결제를 들어가시면 결제 금액이 백 원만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신용카드를 누르면 결제가 됩니다. 뭐 저도 뭐 아는 게 뭐 그렇게 모든 걸 다 알고 <laughs> 그런 사람은 아니니까요. 혹시 이런 거 있으면 오히려 저도 한 번씩 어 이렇게 해도 되나 저렇게 해도 되나 하면서 해보게 되더라고요. 어차피 전 시간 많으니까 얼마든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들 수고하세요.